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슨 마셨습니다. 이제 분홍 색깔 핑크죠. 연한 핑크로 하시기로 하셨고요. 자, 리미트리스 V2 버전입니다. 자, 기자재가 없기 때문에 기자재를 새로 장착을 했고요. 자, 봅시다. 먼저 안에 씌워놓은 상태에서 당길까요? 자, 그 다음에 자이로도 있습니다. 자이로 서보 여기 있는데요. 자이로 스스로 움직이는 거예요. 스스로. 자, 그 다음에 당겨볼게요. 당길 때 얘가 피니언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나게 커요. 거의 1대1 정도만한 그 정도 엄청나게 큽니다. 좌우 당겨볼게요. 살 때 코킹 현상이라고 해가지고 배터리가 충분해도 모터에서 기아가 크면요, 순간적으로 뜨드득 하는 소리가 들립니다. 그러면서 이제 주행하는 건데, 이거는 속도가 토크가 아니라 스피드로 되어 있는 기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중요한 건 지금 50%예요. 75% 100% 하면 난리가 나겠죠. 자, 나머지는 나사 고정해가지고 할 텐데, 스프레이까지 다 칠해가지고 고정할 거니까요. 나중에 고정한 다음에 더 이뻐질 거라고 생각하고요. 네, 보시면 여기 아르마 스티커도 있어요. 스티커. 자, 스티커도 바를 거예요. 스티커도 바르고 옆에 양쪽 바르고 하시면 되게 이쁠 것 같습니다. 자, 전반적으로 분홍색이 될 것 같기 때문에, 분홍색이 되기 때문에 핑크핑크 할 것 같고요. 또 핫핑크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사람으로 본다면 살 색깔? 밝은 핑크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진행하시게끔까지 세팅 한번 해볼게요. 중간 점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좋아.